저 같은 경우에는 과목별로 오답 피드백 노트를 조금 다르게 만들었습니다.
정말 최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고려대학교 자유전공학부 이상학번에 재학 중인 김채은이라고 합니다.
고려대학교 기계공학부 이십사 학번으로 재학 중인 스물한 살 송승원이라고 합니다.
새로운 것을 공부하는 것보다 자신이 모르는 것이 무엇인지 확실하게 알고 구멍을 메꾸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따라서 실수 노트나 발상 노트를 작성하여서 과목별로 제가 부족한 것이 무엇인지 한 줄 정도씩 적어놓고 모의고사를 풀기 전에 복기하면서 다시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하였습니다.
오. 저는 이제 한 달 전에 잡았던 공부 전략을 딱 한 단어로 표현을 하면은 실전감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한 달 전쯤이면 이제 몸이 슬슬 이제 리듬에 적응을 할 때거든요. 수능 시간표랑 똑같은 시간표대로 공부를 해서 수능과 같은 리듬으로 몸이 익숙해지게끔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가 수능 날 국어를 보는 시간은 오전이잖아요. 그래서 오전에 머리가 깨있지 않으면 오전에 수학 공부를 했던 머리로는 국어라는 과목이 쉽게 풀리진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국어 공부도 아침에 최대한 하고 영어 공부도 점심에 한창 졸릴 때 밥 먹고 깨보려고 하면서 노력을 하는 공부를 해봤던 것 같고, 시침, 분침, 초침 다 맞춰. 저는 가장 먼저 기출문제 복귀하기라는 거를 골라줬어요. 사설 모의고사를 풀다 보면은 조금 난해하고 어려운 좀 내용이 많이 들어갈 때가 많아요. 근데 그런 마인드셋에서 좀 벗어나서 이제 다시 기출문제로 중심을 잡아주는 게 중요한데, 내가 진짜 어떤 거는 확실하게 알아가야 될까라는 거에 무게중심을 좀 잡아주는 게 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오답 피드백 노트 만들기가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과목별로 오답 피드백 노트를 조금 다르게 만들었습니다. 국어의 경우 오답을 고르게 된 이유, 오답이 오답인 이유, 정답이 정답인 이유 이렇게 세 가지를 자세하게 구체적으로 적어주었고요. 수학이나 과탐의 경우 발상 포인트나 실수 포인트를 간단하게 한 줄 정도씩만 적어주었습니다.
멘탈 관리하기라는 내용을 적어줬거든요. 저는 수능을 두 번 봤다 보니까 처음 볼 때는 굉장히 좀 내가 수능이 좀 위압감을 느끼면서 좀 압도당하는 느낌이 있었다면, 한 번 더 볼 때는 내가 당연히 풀 수 있는 시험이다, 누구나 다 보는 시험이다 라는 생각으로 들어가게 됐고, 확실히 이런 멘탈 관리적인 측면이 확실히 수능 잘 보는 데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이 정도는 내가 당연히 풀지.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기상 및 취침 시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인데요. 음. 공부를 할 때 집중력에 수면 시간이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확실하게 집중을 하려면 수면 시간을 지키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열한 시에 자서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는 것을 계속 똑같이 유지했었습니다.
실전 상황과 같은 상황을 만들기라고 적어줬는데, 저는 이 시기 다가와서부터는 딱 정확하게 수능 날과 같은 책상 크기, 정말 좁은 책상에서만 공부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었고, 실제로 모의고사 볼 때도 내가 시계를 차고 할 건지 아니면 책상에 붙여놓고 할 건지 그것도 정해서 실제로 시침, 분침, 초침 다 맞춘 시계를 들고 일 초도 어긋나지 않게 정확하게 보는 연습을 했던 것 같습니다. 진짜 하지 말할 거 하나 있죠.
고난도 킬러 문제 몇 시간 동안 붙잡고 있기를 골랐는데요. 이게 사실 육 평 전이나 이런 시간이 많은 경우에는 오히려 해봐도 좋을 것으로 권장이 되지만 이렇게 수능 한 달 전과 같이 시간이 얼마 안 남았을 경우에는 오히려 자신이 준킬러를 정말 확실히 빠른 시간 안에 쳐낼 수 있는지 점검하는 것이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이제 육모 전쯤에 미적분 문제를 풀고 있는데 너무 안 풀리는 문제가 하나 있는 거예요. 그 문제를 제가 네 시간을 붙잡고 있다가 결국엔 풀어내는 경험이 한 번 있었는데 어 진짜 그 경험이 너무 많은 도움이 됐어요, 저한테. 단 육모 전에는 이제 삼십 일 전, 십오 일 전 이런 때쯤에는 이제 좀 지양하고 준킬러 같은 문제를 확실히 빠르게 쳐낼 수 있는 거를 하는 게 맞지 않을까. 저도 되게 동의하는 부분이고, 저 이번 이 남들과 비교라고 했는데 이거 일 번에 약간 연장선이긴 하거든요. 인스타를 하지 말라고 한 이유도 사실 보다 보면은 대학을 간 친구도 있을 거고 혹은 대학을 먼저 간 선배, 형, 누나들을 보면서 나는 왜 이렇게 초라하지? 나는 왜 이렇게 처량한가? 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던 것 같고, 멘탈적인 부분이 굉장히 공부에도 많은 영향을 끼쳐서 저는 남들과의 비교가 정말 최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재수할 때 인스타그램 쓰셨나요?
아, 저는 끝나고 깔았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풀어봤던 문제만 다시 풀기가 있는데요. 어, 앞서 그 승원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수능 한 달 전에 기출과 같이 이미 풀어봤었던 문제도 다시 푸는 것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풀어봤던 문제만 푸는 것은 지양해야 될 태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결국 저희가 수능장에 가서 접할 문제는 처음 보는 낯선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낯선 문제를 접하는 태도를 기르기 위해서는 새로운 문제를 많이 풀어봐야 합니다.
맞아요. 이게 기출문제에 집중을 하되 조금씩 조금씩은 계속 낯선 문제를 만나보는 게 굉장히 좀 중요한 것 같고, 무게중심을 좀 기출 쪽으로 좀 기울여서 좀 공부하는 게 맞지 않나. 한 번은 저는 마지막으로 합리화라고 적어봤는데 이비에스 문학작품 같은 경우에 특정 부분이 보통 연계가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시간이 없으면 안 보고 가도 되지 않을까라는 마인드를 굉장히 많이 갖고 계시거든요. 사실 그런 합리화 하나하나가 모여서 정말 커다란 구멍 하나를 만들어 놓고 수험장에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다 끝내고 들어가 보자, 이거는 그래도 꼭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열심히 해나가는 게 저는 훨씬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정말 멋진 마인드네요. 저는 마지막으로는 자극적인 야식 먹기를 하지 말아야 할 것으로 꼽았는데요. 아무래도 수능이 가까워질수록 수험생들이 계속 앉아서 공부만 하다 보니 체력도 굉장히 저하된 상태고 스트레스로 인해서 장 상태도 좋지 않을 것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자극적인 야식을 먹게 되면은 굉장히 속이 안 좋아서 다음날 공부에까지 지장을 끼칠 수 있게 되는데요. 또한 밤에 야식을 먹게 되면 자는 동안 소화가 이루어져서 제대로 된 숙면을 취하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고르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공부해 왔던 그 흔적들을 한번 점검해 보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긴 시간을 잡고 있을 필요는 없고 한 과목당 한 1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잡고 큼지막한 개념들이나 잘못하면 놓칠 수 있는 그런 개념들을 조금 적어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수능 전날 같은 경우에는 모의고사와 같은 새로운 문제를 풀지 않고 기존에 봤었던 당해년도 기출과 그동안 모아놨던 오답, 실수 같은 것들만 가볍게 봤었는데요. 이날은 새로운 것을 많이 공부한다기보다는 제가 지금까지 했던 것들을 갈무리하고 정리하는 시간으로 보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미리 만들어 두었던 수능 당일 매뉴얼 한 장을 들고 가고 싶습니다. 수능 당일 매뉴얼에는 아침에 가서 화장실 위치 확인하기, 국어시험 보기 전에 어떤 예열 지문을 볼지, 어떤 간식을 언제 먹을지, 화장실을 언제 갈지 등등 수능날 어떤 행동을 해야 할지 빼곡히 전부 적어 놓았었습니다.
저가 느끼기에 되게 수능장에서 필요했던 게 물이랑 초콜릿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각 과목이 시작하기 직전에 긴장이 놓일 정도로만 초콜릿 하나, 물 한 모금 정도만 마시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됐다고 생각을 했어요. 말씀해 주셨다시피 예열 지문을 들고 가는 게 되게 좋다고 생각이 많이 들었는데 저 같은 경우 영어 과목에서 꽤 많은 도움을 받았던 것 같아요. 당해년도 유월, 구월 혹은 작년 수능 정도까지만 가볍게 들고 가서 중요한 문제 몇 개만 풀어보면서 이런 문장이 나오면 내가 바로 해석해낼 수 있겠다, 이런 정도로는 영어를 조금 깨워놨던 것 같습니다. 지금 한 달 남은 정도까지 정말 고생 많으셨고 마지막 스퍼트를 향해서 달려가시길 간절하게 기원하겠습니다.
사실 수능날 시험장에 들어가게 되면 여러분이 생각한 것보다 다양한 변수들을 마주치게 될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일 년 동안 달려오신 공부의 결과는 사라지지 않으니 믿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스튜디오 러셀 알림 설정까지.
스튜디오 러셀 구독, 좋아요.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근데 미역국 정말 잘 먹었어요. 저 수능 전에.
맞아요. 저도 미역국 싸갈까 고민했었어요.
저 미역국 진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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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해요.
너무 좋아해서 <laughs> 엄마가 아무래도 약간 <laughs> 그건 아닌 것 같다 하셔서 결국 다른 걸로 싸갔어요.